이한아, 너 동생 생겼어. 응? 동생 생겼다고. 이준? 이미 거 냠냠하세요. 아니, 하는 척 말고 진짜 해야지. 이준, 너 동생 생겼어. 또 생겼어, 동생이. 어? 냠냠냠.
맞지? 뭐? 뭐? 이제 이거 쓸까? 이거 아빠 봐봐. 응? <laughs> 이제 쓸까? 이제 해볼래? 아빠 쓸까? 응. 이제 쓸까? 이제 써봐. 우와. <laughs> 아빠? 왜? 어? 어? 아마 내가 원샷 원킬라 했잖아. 그래.
이 와중에 지금.
이호율이
<laughs> 지지?
그래 그렇게 아니라 아니라 하지마.
분명히 어제 아니었는데.
와, 대단하다 이호율.
<laughs> 인정하고 있네.
인정?
자, 오빠.
솔직히 인정 맞잖아.
예.
와. 니가.
어? 오빠.
엄마 봐라.
지금 축하한다는 거 아니야? 임신을 했는데?
축하해. 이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laughs>
너무 정신없어. 그치? 그치? 누가 걸게 나왔어? 나오니까 좋아?
공일사.
공, 일, 사. 예. 수리 수리 마수리. 없어라. 야! 이거 닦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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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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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야! 수리 수리 마수리.
자, 우리 이준이 아주 귀엽죠? 아빠 뽀뽀!
엄마.
아니, 입술로 해야지. 뽀뽀!
엄마.
잘했어요, 아빠도. 음,
안녕.
안녕도 했어. 이거 누구야?
이요.
이준이야.
음.
그럼
자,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후, 후. 후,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엄마 생일 선물.
이거 무성의하다고 지금 어저께 안 그래도 형수한테 혼났는데, 너희 형아.
맞아. 어. 저도 일단 저는 꽃다발부터 드릴게요.
우리 건우가 아이고.
생신 축하드려요. 그리고 백을 하나 샀어요, 어머니. <laughs> 열어보세요, 어머니. 이거 뽑으시면 됩니다.
이거 뽑는.
이거 어디서 났냐?
아니, 들고 다녀.
돈이.
야, 이거 백만 원이다, 백만 원. 백만 원이다.
우와.
시간 팔 뜬다, 이거 끝난다.
이야.
백만 원. 백만 원이죠.
이거 뭔데, 이거?
뒤, 뒤.
셋째다!
복근, 복근이다.
어?
복근이.
어?
복근이가.
셋째다!
뭐라고?
얼마가? 한 백만 원 되는가 봐.
만세!
셋째다!
진짜
엄마 뭐, 엄마 뭐라고?
돈이라고 애 묻다.
어? 진짜 이거 같잖아.
아니, 아까 나 자영이 얘기하길래.
이하니까.
아니,
아, 내년 일월?
아니?
올해 십일월이요.
십일월, 십일월.
두 달 차이네.
너희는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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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올려놔. 어, 내가 볼게. 앉아있어. 준아. 이준아.
근데 여기 그걸로 너무 좁지 않나요?
내가 엄마 입어봐, 입어.
두 장 아니야? 세트야?
바지도 샀어. 입어는 봐봐.
반바지?
아니, 긴 바지인데? 사이즈 모르니까 입어봐.
이거 뭐야, 편지?
아, 그 이제 그 일단 입어보고 와봐.
위에도 사이즈 딱 맞아. 안에 그러니까 이쁘다.
잘 샀다.
내가 생각해 훨씬 더 이쁘다.
이쁘다.
이쁘네.
생일 축하합니다. 혜준이 후해, 혜준이가 후. <laughs> 잘했어요. 후했어요. 우와. 우와.
이준 이준이 무슨 쌤?
이준이 편지 쓴 거. 여기.
아, 나한테?
네.
뭐야? 뭔데? 셋째가.
네, 셋째예요.
어? 진짜로?
에? 거짓말.
진짜로? 진짜로?
진짜예요.
어, 니들 왜 이러나?
그러니까.
십 주야, 십 주.
왜? 얼탱이 얼탱이.
<laughs> 얼쟁이가 없대.
니, 니네 이제 오지 마. 니네 이제 니네 알아서 살아. 오지 마. 난 뭔가 있었지. 진짜 거짓말. 진짜로?
진짜 거짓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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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서 거라, 동서.
그래, 동서 거겠지.
동서, 가만있어 봐. 사월 십일일이라.
동서 거지.
동서 거지?
진짜라 가짜라.
<laughs> 진짜라니까?
진짜로?
어. 연년년생이야. <laughs> 십일월 칠일이야, 예정일.
십일월 칠일? 아니, 이한이네.
십일월 사일.
아니 이한이 때도 아, 뭐 어쩌겠어 뭐 그래 뭐 화이팅해 이러는데 연년년생이면은
아, 둘 연년생 했는데. 근데 딸이면 더 진짜 왕왕.
심지어 아들이고 야, 야 이중에서
딸이면 되잖아.
그래, 딸이면 경사지.
이 중에서 하나 더 나와봐.
딸이면 됐지 뭐.
딸이면 경사가 났는데.
아 그렇지 딸이면은 아니야 딸은 쌍둥이는 아니잖아.
경사가 났는데.
쌍둥이 아니지. <laughs> 쌍둥이 아니니.